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이 질문을 보니까 추억이 좀 돋아서 강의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 attach option에 있는 거, 제 주변에 맥스를 15년 하신 분이 있는데 15년 한 사람 있고 한 10년 한 사람 있고 그다음 학원 강사 있습니다. 제가 재미로 15년 하신 분이 저한테 이걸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놀래가지고 15년이나 했는데 이 옵션을 모르냐, 모른다고 그래서 알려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도대체 맥스를 어떻게 공부를 엉망으로 하면 15년을 하는데 attach 매일 쓰는 옵션인데 이걸 모를 수 있는지 너무 궁금해서 제가 카톡으로 혹은 네이트온으로 10년 차인데 이걸 물어봤습니다. 전혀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5년 차 정도 되시는 학원 강사한테 물어봤는데 모른다고 했습니다. 참 그냥 어이가 없었습니다. 자, 학원 강사나 심지어 10년 하신 분도 저처럼 온라인으로 맥스를 가르쳐서 먹고 사시는 분인데 참 남한테 교육을 하려면 이 정도는 공부를 하십시오. 공부를 해도 모르겠으면 제 강좌라도 보시고 제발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10년차 15년차든 맥스 학원 강사든 좀 모르는 옵션들이 보면 대부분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학원에서 안 가르쳐주는 옵션은 거의 몰라요. 혹은 책에 안 나오는, 맥스 우리나라 책에 안 나오는 옵션은 몰라요. 이 옵션은 맥스 책에 안 나오거든요. 학원에서도 그러니까 안 나오니까 학원 강사도 모르고 못 가르쳐주는 거죠. 그게 계속 반복이 돼서 그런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help 파일로 공부를 하고 원서로 공부를 해라. 물론 이 옵션은 help 파일 봐도 모르면 몰라요. 왜냐면 영어를 해석해도 해석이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해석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아는 건 아니지만 어찌됐든지 간에 항상 알고리즘, 원리, 매뉴얼을 먼저 공부하라고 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행히 불행인지 모르겠지만 이 옵션은 알고리즘 같은 거 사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거의 안 쓰는 옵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많이 쓰지 않는 옵션이기 때문에. 근데 대부분의 맥스 메뉴가 많이 쓰는 옵션인데 대부분 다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 옵션 같은 경우는 불행인지 다행인지 별로 쓰는 옵션이 아닙니다. 첫 번째 것만 알면 돼요. 디폴트로. 자, 위에 있는 옵션은 Match Material ID to Material이에요. 뭐냐면 Material ID를 material의 개수를 맞춘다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면 내가 6개의 material ID가 있고 1개의 material ID가 있으면 그 이건 그러니까 해석해도 몰라. 한국말이든 말이든 말이 어려워. Material ID가 하나는 6개가 있고 하나는 material ID가 6개가 있어요. 하나도 material ID가 6개가 있고 하나도 material ID가 6개가 있으면 material ID가 6개가 있고 6개가 있는 걸 attach를 하면 12개가 생겨야 되잖아요. 근데 12개가 생기기를 원하지를 않아요. 나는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는. 왜 그러냐면 보세요. 자, 이건 material ID 6개가 있죠. 그리고 얘도 material ID가 6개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제발 맥스로 먹고 사시는 분들, 가리키고 먹고 사시는 분들, 제발 제 강좌라도 좀, 이 무료 강좌라도 좀 보셔서 학생들이 여러분들한테 돈을 내고 배우는 학생들이 물어보면 당당하게 모른다고 좀 얘기하지 마시고, 예? 그리고 질문한다고 화 좀 내지 마시고, 뭐 자랑입니까? 선생이 모르는 게. 공부 좀 하시고, 예? 공부를 해도 모르겠으면, 책을 봐도 모르겠으면, 안 나와서 모르겠으면 원서 좀 보시고, 원서 구하기가 돈이 아까우면 help 파일 보시고, help 파일 해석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고수한테 물어서 배우세요. 제발 좀 부탁 좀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6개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material ID가 6개지만 이 아이는 재질이 1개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두 개를 비교를 했을 때 이 아이는 material ID가 6개지만 재질은 1개고, 이 아이는 material ID가 6개이고 재질도 6개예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게 뭐냐면 얘하고 얘하고 attach를 했을 때 이 재질이 그냥 하나가 늘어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럼 얘가 6개까지 있고 얘가 1개였으면 좋겠어. 그럼 어떻게 돼요? Attach를 보통은 다 그렇게 원하죠. 그럼 첫 번째 걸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attach option의 첫 번째 걸 하시게 되면 match material ID가 material에, 그러니까 material ID가 material에 붙는 거니까 이 material이 그냥 ID에 붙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되겠어요? 6개 플러스 1개니까 이 ID는 무시하고 material이 붙는다는 거예요. 여기는 material 6개가 있지만, 그러니까 material ID가 6개가 있지만 material은 1개죠. 그러니까 얘를 1개로 인식하겠다는 거예요.
아이디는 무시하고, 그러니까 match material ID to를 material을 아이디는 무시하고 material만 쓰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아이디가 6개 있지만 material만 쓰겠다는 거니까 결국 한 개로 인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얘까지 해서 7개가 되는 거죠. 재질이 7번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원서에서 해석을 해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말만 들으면. 그러니까 이렇게 알아야 되는 거지 말만 들으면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근데 해보니까 알겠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가 됐잖아요. 그죠? 자, 두 번째 옵션은 뭐냐면 아이디에 맞추는 거예요. material은 쌩까고. 그러니까 얘는 material이 6개지만 쌩까고 아이디가 6개죠. 얘는 material이 1개지만 아이디가 6개죠. 아이디 위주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는 아이디가 6개고 얘도 아이디가 6개니까 12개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재질이 1개밖에 없는데 그럼 똑같은 재질 6개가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게 많이 쓸 일이 없는 거죠. 두 번째 옵션은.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재질이 12개가 되는 거예요. 6개, 6개. 그러니까 아이디로 material은 쌩까고 아이디 개수로 들어가는 거예요. 보시면 재질이 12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6개의 재질이 7번부터 12번까지가 1개의 재질이 똑같이 들어갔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퀴즈. 여러분들은 똑똑하시니까 퀴즈. 튜브를 했을 때는 두 번째 옵션으로 하면 총 몇 개가 생길까요? 몇 개라고요? 몇 개가 더 플러스 될까요? 얘 아이디가 몇 개가 있을까요? 두 개? 세 개? 예, 아이디 모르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아이디 확인을 해보죠. 정답은 여기 하나 찍어보면 알아요. 여기가 하나입니다. 아이디가 여기 나오죠. 어디 있지? 예, 여기 set ID 여기 하나. 그 다음에 바닥이 아이디가 또 다릅니다. 2번, 둘. 정답은 이게 4개입니다. 여기가 3, 여기가 4죠. 4개. 그러니까 두 번째 옵션은 아이디에 맞춘다 그랬죠? material 쌩까고. 그럼 얘가 6개, 아이디가 6개고 얘가 4개니까 얘는 똑같은 자리에 4개가 생기고 얘가 6개니까 총 10개가 생기겠죠? 아, 이제 해주니까 이해가 확 가죠. 아까 말로 했을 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라요. 여러분들 이거 help 파일 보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라요. <laughs> 해석해도. 네. 그래서 뭐 원서를 본다고 무조건 다 아는 건 아니에요. 와.
왜 attach option이 안 나오지? <laughs> 뭐야 이거. 제 맥스가 이제 에러가 났나 보네. 네. attach option이 안 나오고 그냥 attach가 돼버리네. <laughs> 지금 맥스가 이상해졌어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는 하셨죠? 아, 재질을 안 줬구나. 죄송합니다. 재질을 안 줬네요. 에러가 난 건 아닌 것 같고 재질을 안 줬네. 자, 나오죠? 저 두 번째 거라면 몇 개가 된다고요? 이게 4개라고 확인했죠? 그럼 이제 10개가 되는 거야. 자, 10개 됐죠? 일곱 번째부터 10번째까지 하나, 둘, 셋, 4개가 되는 거죠. 얘가 아이디가 4개니까. 이해했죠? 자, 세 번째 옵션은 뻔하죠? 아무것도 바꾸지 말란 얘기예요. 세 번째 옵션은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것도 안 바꾸니까 똑같이 되겠죠? 아무것도 바꾸지 마. 아이디하고 뭐나 material을 수정하지 말라 그러면 똑같이 되겠죠? 왜 똑같이 되냐면 얘도 1, 2, 3, 4, 5, 6이고 얘도 1, 2, 3, 4, 5, 6이잖아요. 그럼 똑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아무것도 안 바꾸니까 material 아이디가 그대로 되는 거죠. 그래서 material 아이디를 무시하고 얘는 이 재질을 줬었지만 그 재질을 쌩깜 당하고 1, 2, 3, 4, 5, 6, 1, 2, 3, 4, 5, 6이 똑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수정하지 말고. 그래서 똑같은 자리에 똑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 이제 7번은 살아있는 거죠. 바꾸지 않았으니까. 근데 어떻게 돼요? 예, 7번이 쓰이지가 않죠. 왜냐면 아이디에 여기에 7번이 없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죠? 그래서 이 attach option이 상당히 공부하기 힘들어요. 이거는 스스로 깨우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이런 예제를 상당히 힘든 거예요. 예. 그래서 아는 사람이 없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근데 별 필요가 없은, 딱히 쓸데가 없는 옵션이긴 하죠. 자, 그리고 요 옵션은 말씀드렸죠? 예, 사용하지 않거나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거 attach 할 때 여기 7번 이거 사용하지 않죠. 이런 걸 쌩까라는 거예요. 사용하지 않거나 복제된 거를 제외하라는 옵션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체크하는 게 맞고요. 자, 이제 세 개 옵션 확실하게 아셨나요? 예, 그래서 이제 맥스를 가르치는 학원 강사들 먹고 사시는 분들 자랑스럽게 좀 알려주세요. 선생님은 맥스의 거의 모든 메뉴를 다 아니까 질문을 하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선생님이 바람직한 거죠. 질문하면 모른다고 하지 말고. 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